깔끔해. 너무 깨끗한 것 같은데. 타이어랑 짱짱. 안녕하세요. 아, 네, 차주예요.
그 핸드폰 뒷번호 네 자리.
아, 네네, 259.
오케이.
네.
이 차 키 안에 저기 있으면 그냥 잠겨버려요.
그러니까 예비키가 없는가요?
있어, 여기.
아, 예비키가 몇 개 돼요?
보조키.
보조키가 하나 더 있는가요?
리모컨인데,
네.
이게 보조키.
아, 보조키가 여기 있고.
이거 아마 주유통 키일 거예요, 이게.
아, 주유통키는 따로 있는가요?
그래서. 또 이게 주유통 키지 싶어. 전혀 다르잖아요. 이거 주유통 키일 거예요. 예, 리모컨 키는 게 하나라고.
그 서류 같은 거는 혹시 어디 있죠?
저기.
아, 저쪽에요.
저기, 확인하세요.
아, 네.
그 차에다 그냥 키 걸어놓고 나면 잠겨요.
아, 그래요.
보통 이 차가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이쪽에.
거기 뭐 등록증, 뭐 취득세, 영수증, 뭐 전자 세금 계산서인가?
아, 그런가요?
확인해보고 그 영업자하고 얘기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와, 포토, 포토. 아, 이거 봐요. 아, 잠깐만요. 아, 휠은 조금씩 스크래치 난 부분이 있긴 하거든요. 일단 그거는 어차피 뭐 중고를 샀으니까 어쩔 수가 없고요. 블랙박스 다 달려 있고 차가 요렇게 생겼습니다. 제 차가 어때요? 이쁘죠? 와, 이거 세차를 이거 오자마자 세차 시키려고 했는데 세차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해. 뒷뚜껑을 따볼까요? 자, 안에는 요렇게 된 것 같아요. 오우. 와우, 나쁘진 않네. 어싸, 나이스. 자, 제 차, 요거 화물차 리뷰는 이제 운전을 하면서 리뷰를 할게요. 일단은 그 남동구 논현동에 가가지고, 아, 저기 뭐지? <laughs> 이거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뭐부터 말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논현동에 가가지고 두부밥을 사가지고 그 가면서 이제 리뷰랑 이제 저거 뭐지? 할게요. <laughs> 이거 내 차를 일단 주차를 해야 하는데 일단 주차를 하고. <laughs> 랄랄랄랄랄랄랄.
후불카드입니다.
아, 이제 내 차가 밉네. <laughs> 일하는 차가 생기니까 오토바이도 있잖아요, 현재. 그러니까 내 차가 미워, 이제는. 별로 이제 쓸모이 없을 것 같아.
따라라라라라랑. 카드 하나만 챙기고, 그리고 USB 충전 케이블 챙기고, 핸드폰 거치대를 챙겨야 일단은 리뷰도 할 수 있으니까, 리뷰를 하려면은 자, 여기까지 하고요. 와, 나 드디어 차가 두 대가 생겼어. 이 뭐 내 차는 이거 지금 물 뿌려놓고 세차를 하려고 하다가 물 뿌려놓고 그냥 왔는데요. 쫑쫑쫑쫑쫑쫑쫑쫑. 저렇게 운전석에는 비닐이 탁 씌워져 있습니다. 뒤에 잡기도 있는 것 같아요. 잡기 있고 보조키 두 개 있고, 키를 쥐고 타야 한다고 했지? 보험은 일단 한 달치가 먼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야, 막걸리 먼저 뿌리고서 차 타야지. 잠깐만, 스톱 스톱. 막걸리를 타이어에 뿌려주고 <laughs> 막걸리 사러 가고 있어요. 그만해, 오이 비 온다. 아니, 비 와도 상관이 없어요. 막걸리 몇 병 살까? 한 병 사면 되나? 타이어에 뿌려줘야 되나요? 차체에 뿌려줘야 되나요? 후터키 이렇게 생겼네요. 2017년식이면 신형이죠. 기어도 6단으로 바뀌고 후진도 1단 앞으로 되어 있는 차입니다.
많이 커가지고 몰라보겠다.
편의점입니다. 막걸리 혹시 어디 있죠? 랄랄랄랄라. 막걸리. 평통 막걸리. 저 여기 막걸리 하나 샀어요. 제가 제 아우디 승용차 살 때도 이거 막걸리는 안 뿌렸는데 저거는 방포를.
청소년 판매 불가 상품입니다.
신분증 있으세요?
신분증이요?
네.
아, 신분증 보여도 되나? 아, 요 508동에서 사는데? 제가 차에 있어가지고요.
아, 아, 예, 예.
차에 있어가지고. 아, 요 맨날 와요.
아, 네네.
거래 완료되었습니다.
야, 이거 먹는 게 아니고, 신차가 탁송 와가지고 지금 타이어에 뿌리려고.
아, 고수를 하시려고?
아, 네.
아, 예. 네, 가세요.
수고하세요. 아. 와, 신분증을 물어보네? <laughs> 떨럴럴럴럴. 떠란. 아, 뭐, 새 차든 낡은 차든 막걸리를 이제 뿌려야죠. 일단은 나선에는 처음으로 왔으니까. 네, 승용차를 샀을 때도 막걸리는 안 뿌려서 그렇게 사고가 많이 났나 봐요. 근데 이제는 다르지. 막걸리, 저기 포터트럭. 디리디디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어리버리 정신이 없어. 너무 정신이 없어요. 일단 내 차에서 핸드폰 거치대 챙겨가지고 세워놓고 이제 막걸리를 뿌릴게요. 정신없어. 정신없어. 정신없어.
잠시 기다려주세요. 제가 제 차를 비 온다니까 지하 주차장에 세워놓고 이제 리뷰를 할게요. 리뷰를 슬슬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노잼 택배. 이 스티커는 저쪽에 버리고요. 이 비닐 커버는 떼겠습니다. 이제는 내 차니까 떼야죠, 아무래도. 휴대폰 거치대를 일단은 설치를 할게요. 에어컨 여기 위치. 오케이. 홀더캡 여기 제가 요 잭이 있어요. 요 잭을 하면은 차가 블루투스로 연결할 수 있어요. 차키. 야, 이게 뭔 오버냐? 응. 아, 나 이거 다리가 되게 78.4 뺀단 들어갔고요. 78.